구독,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은 어, 딱지 딱지. 오늘은 주말입니다. 토요일. 자다 일어나서 아빠와 지우랑 딱지 접기를 할 거예요.
지,
딱지 접기는 색종이가 필요해요. 색종이. 우리 저기 민우도 있죠?
종이.
음, 색종이를 접어, 접어볼게요. 지우야, 접자.
아빠 두 개가 필요해.
음, 색종이 딱지를 만들려면 색깔이 다른 이렇게 색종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
아, 아빠 이건 이건 나하고.
음.
응. 설정.
자, 요 네모난 색종이 하나로 이렇게 삼분의 일을 접을게요. 자, 삼분의 일 접고 그대로 한 번 더 접습니다.
아빠 이렇게?
그렇지. 어, 맞아요, 맞아. 정말 잘합니다. 요런 방식이 있고, 응, 맞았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접는 방식도 있어요. 꽈배기고, 꽈배기처럼 이렇게 접는 방식도 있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해야 돼요, 이렇게.
아빠 이렇게?
음, 그렇게.
아, 이거 봐.
어, 잘한다. 주말에는 아버지들은, 아빠들은 아들과 이렇게 놀아주는 거 되게 좋아요. 지우라, 지우야, 아빠랑 오늘 노니까 어때?
좋아!
진짜 좋지?
어!
이렇게 했다가 짝 푸르죠? 그러면 하나, 둘, 셋. 어, 이렇게 접히죠?
하나, 둘, 셋.
그러면 이 상태로 한번 접고
이렇게.
또 한 번 접고.
음, 접고,
음. 아주 간단하죠?
또 한, 또 한 번 접고.
한 번 접고,
아빠 이렇게?
어, 또 한 번 접고. 아주 간단하죠, 민우야?
또 한 번 접고, 또 한 번 접고.
잠깐만, 간단, 간단하지? 이 상태에서 끝부분을 한 번씩 접을게요. 한, 한 번 접고,
한 번, 한 번,
아주 간단해요.
이렇게 뾰족하게. 음, 그리고 엇갈리게 반대쪽으로.
아빠 어떡해?
응, 그렇게. 그렇지. 아, 우리 아들 진짜 잘하네.
카트라이더 같아.
응, 이렇게. 여기 이렇게 접고, 그렇지. 야, 지우는 뭐 엄청 잘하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 요거는 하나 놔두고, 민우야. 민우, 민우.
아빠 이렇게?
아이, 좋아요. 그래, 그래, 그래. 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
지우는 왜 이렇게 잘해? 자, 지우도 이렇게 하고 하나 끝났어요. 지우 거도. 어린이도 금방 끝내죠. 그리고 요것도 한번 접고 한번 접고, 그리고 지우도 해. 하나 더. 이렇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렇게.
아빠 이렇게?
어, 거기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되지. 이렇게. 금방 됐죠? 아주 쉽죠? 딱지 접기 만들려면 한 삼 분 정도 걸려요.
이렇게?
예. 지우 아빠도 오늘 배웠어요.
아빠
옛날에, 옛날에는 알았지만 까먹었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표창, 표창 모양이죠?
어떡해?
표창, 표창도 간단해요. 표창, 표창같이 지우야.
어.
날리는 거.
아빠 나 평창도, 어, 평창 지금 만들어줘.
표창도 이따가 만들어 보자. 자, 요 상태에서 예.
<laughs>
아오. 자, 이 상태에서 주황색을 위로 올리고, 주황색을 위로 올리고, 초록색을 위로 올리고, 초록색을 위로 올리고, 동서남북처럼. 자, 다시 한번 주황색을 위로 올려요. 그리고 마, 마지막에는 아주 중요한데, 요거를 여기 주황색을 살짝 벌려서, 살짝 벌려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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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을 쏙 집어넣습니다. 쏙. 아주 간단하죠?
아빠 이렇게 풀 던지는 것도 만들어줘.
음, 표창도 만들어줄게. 이거는 지우 거, 지우가 만든 거. 이거는 아빠가 만든 거. 아빠가 더 잘 만들었죠?
자, <laughs> 자, 딱지. 야, 딱지 칠게.
아빠도 줘. 아빠 이제 이제 평창 만들어.
표창?
어.
딱지 한번 쳐봐야지. 만들었으니까.
아, 싫어.
싫어?
이따가.
한 번만 줘봐.
아, 이따가.
요, 요 아빠가 만든 거 한 번만 줘봐. 자, 한 번만 칠게요. 하나, 둘, 셋.
아니, 아니 가위가위보 하는 사람.
아야,
가위가위보 하는 가위가위보 먼저 해야지.
아야, 아야. 응. 자, 가위, 안 내면,
아, 잠깐만 바꿔. 아, 잠깐만. 아빠 자, 잠깐만. 가.
안 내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아빠 이거 가고 있어. 안내나진다 가위가위보.
아, 이겼다.
아, 다시. 안, 아, 다시.
아빠가 이겼는데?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내나진다 가위가위보.
아, 잘라봐.
예!
아, 아와, 아파, 아파. 자, 그거 다 돼. 아, 내가 돼야지. 응. 대신 요거는 아빠 거. 아, 아빠가 어, 요거예요.
이겼는데?
이렇게 이렇게 되면 그대로. 아,
아, 나.
지우야, 왜 자꾸 떨어뜨려?
음. 나 이겼는데?
넘어가야지 이기지.
음.
오, 그대로 놔둬야지 이렇게. 아, 이거로 해야지. 이건 아빠 거잖아.
아, 내가 이걸로 할게. 아우, 첫.
아싸, 넘어갔지. 이렇게 딱지치기를 하는 겁니다.
나는 세 개로 갖고 와.
지우야, 안녕해. 지우튜브.